아, 요거 읽어보셨죠, 내용?
예, 뭐 노인회장님이라고 그러던데.
예, 상습으로 성추행을 했던 평택시 전 노인회장 분이 있었어요.
어, 시단위의 노인회장님이세요?
예, 평택시.
오.
그러니까 이, 아마 그 여직원들, 여직원들을 강제추행 혐의 이제 한 혐의로 계속 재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
예. 아이고. 네.
어, 그런데 이제 이 시민 대, 대책 모임이 생성돼 가지고 노인회장 퇴진, 뭐 처벌 촉구 운동을 아마 엄청 그 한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.
그 바람에 이제 그나마 이게 항상 어떤 그 장 밑에 있는 직원 입장에서 성추행 같은 거 이런 거 당하면 싸우는 게 쉽지 않거든요.
다 눌러. 그 누르려고 그러죠, 또 조직에서.
그렇죠.
예.
그, 그 쉽지 않은 건데 결국은 이 사람이 지금 보니까 강제추행 및 업무상 횡령도 있네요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지방보조금법 위반.
아이고.
그러니까 아마 노인회에서 저 지방보조금 받아가지고 유용한 혐의가 있는 거겠죠.
어, 그건 새 건데. 네. 아, 이게.
업무상 횡령에다가. 그래서 팔십오 세예요.
예, 예, 예.
홍씨인데 팔십오 세면 연세 진짜 많이 드신 분인데 이게 이제 전 대한, 대한 노인의 평택시 지회장이네요.
네. 어우, 센 분이에요. 정치 쪽에서는 센 분이에요, 이분들.
어, 센 겁니다. 음.
어르신.
징역 일 년 실형 선고받았어요.
고령인데도요.
예, 팔십오 세.
아, 제대로 그냥 하셨구나.
응? 그 재판부에서 기소된 혐의 모두 유죄로 인정된다.
음.
어, 그렇지만 건강하고 고, 이, 저, 고령 이 상태를 고려해서 법정 구속하지 않고 병보석 상태는 유지한다고 그랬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아프다고 아마 진단서 갖다 내고 그런 것 같습니다.
병모. 네.
이게 그, 저, 이 사람 혐의가 뭔 줄 좀 읽어보면 좀 약간 짜증나요.
네. 추행 있던데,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, 예.
예, 이게 이천십구 년 구월 달인데요.
예.
어, 평택시 지회 소속 여직원 뺨을 만지고 입을 맞췄다는 거예요.
그 사무직 직원을요?
예, 그리고 상습적으로 강제추행한 혐의로 기소가 됐고요.
아이고. 예.
또 업무용 차량으로 개인적으로 사용하고, 음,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운영비 삼천백만 원을 사적 용도로 사용했고, 그렇죠.
그건 또 안 되죠. 안 되는 거죠. 예, 쌈짓돈을 쓰셨구나, 그냥. 아이고.
그래서 이제 지난해 팔월에 노인회 소속 피해 여직원 세 명, <clears throat> 세 명인 거예요.
네. 사, 세 분이. 네.
그래서 이 홍 씨를 이제 경찰에 고발을 하면서 알려진 거고요.
네.
예. 참 이게, 아, 팔십오 세가 돼도 이런 짓을 하네요.
이게 권력을 가진 그 일부 남성들의 이런 문제죠.
음? 음, 분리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수사가 진행되면서 이제 가해 노출이 됐었던 것 같아요.
피해자 노출이 된 거네요. 예, 예, 예.
초창기에. 그랬다가 이제 아마 평택 시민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성폭력 갑질 노인회장 사퇴 처벌을 위한 뭐 평택 시민대책위원회 대책 모임?
<clears throat> 네. 음. 네.
이제 이게 해가지고 아마 천오백육십 명 정도가 탄원서낸 것 같습니다.
와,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들고 일어나신 시민사회단체 구성원들이신데.
네, 그래서 어, 그, 저, 또 검찰 법원 앞에서 일 인 시위도 하고, 예, 분리해야 되거든요.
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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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, 그 원칙이 왜 이렇게 안 지켜지는지 모르겠어.
그렇게 집단으로 이렇게 지원해 주시면 피해자분들 또 이제 힘이 나갖고 잘 이겨내시더라고요.
그 조사할 때. 낫죠. 음. 검찰 단계에서는 구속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예.
그런데 이제 아마 건강상 이유로 병보석으로 풀려났고,
아니, 아픈 양반이 뭔 취, 아이, 말도 안 되는 얘기죠, 이거는.
내 말이에요. 팔십오 세 되시면 아이고 이건 좀 심한 거예요, 이분.
그, 어쨌든 이분들도 저기 어쨌든 준공기관이잖아요.
음.
노인회가 여기 계신 직원분들 그 고용상의 불이익이나 이런 거 없이 중앙회에서 잘 좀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
그러면, 음. 그러면 노인은 어, 어느 사회건 한 사회에서 노인은 존경받아 마땅한 분들입니다.
네, 네.
어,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세월을 살아오신 분들이고, 특히나 이렇게 변천이 많았던 뭐 질곡의 역사를 가, 가져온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역사의 중심 속에 그분들이 있어요.
당연하죠. 음, 음, 네. 우리나라 그렇죠. 예. 역사 교과서예요.
예, 그분들이 노력하고 그분들의 피와 땀으로 눈물로 이만큼 온 거 그 인정 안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
예, 어르신들이. 음. 네, 네.
근데 그러면 끝까지 존경받는 어른으로 남아야지.
맞습니다. 네.
요 근래는 저한테 화두예요.
음,
어른의 모습이라는 게 어떤 걸까?
음,
내가 어른으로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? 어른은, 어른은 어른이 아닌 사람들과 뭐가 다른 걸까?
음.
그 요즘에 그런 그 생각을 참 많이 하는데,
에이, 교수님 청년이에요. 어른 아니에요. 아직 그 생각 하실 단계 아니에요.
아, 청년, 아직, 아, 시골 가면 청년이잖아.
예, 팔십 넘어가서 얘기하세요. 예.
음, 그러니까 존경받는 어른으로 남아주면 얼마나 좋아.
안 돼. 예, 이거 안 돼.
이렇게 그, 그 여직원 팔십오 세면 거기 들어온 여직원 잘해야 이십 대일 거예요. 손녀딸 정도, 손녀딸 정도.
그러니까 이 싫어 안 돼요. 이건 안 되는 거예요.
그 손녀딸 정도 되는 아이를 그 억지로 입 맞추고, 어, 그거 되겠어요, 그거?
어쨌든 유죄 판결 나면 피해자분들 저기 시민단체도 지원해 주셔갖고 정신적 피해 배상까지도 철저하게 좀 응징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
음, 음. 많이 좀 연, 연세가 아무리 많이 백 살이건 천 살이건 많이 드셨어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반성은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, 예, 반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지역 유지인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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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반성하고 두 번 다시, 예, 이런 행태 안 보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진짜 우리 사회에 존경받는 어른들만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.
예. 아, 마, 많으세요, 제 주변에는.
아, 사실은 존경받는 어른들이 압도적으로 더 많죠.
예, 많아요. 많아요. 지방 저기 저희 동네 슈퍼 하신 어르신이 계신데 칠십팔 세 어르시더라고요.
음, 그, 음, 음,
그러니까 저 본 지가 한 십오 년 됐죠. 그 동네 살았으니까.
음.
되게 좋은 일 많이 하세요.
아, 그러니까 아침에 마당 다 쓸어버리고 동네 다 <laughs> 막 비, 빗자루질 다 해놓고, 어, 뭐 그냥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나와가지고 조끼 하나 입고 막 교통정리해서 애들 저 해주시고 막 그런 어른들 보면 정말 존경스러워요.
예. 예. 어. 예, 예, 예.
진짜 존경스러워요.
그 박스 그 슈퍼를 하시니까 박스가 남- 많이 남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많이 남는데 그거를 이제 딱 분리해 갖고 한 네 개 정도 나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여쭤봤어요.
음,
사장님 왜 네 개로 분리해요? 그랬더니 아, 오늘 저기 할머니가 네 명이요.
어, 네 개를 분리하는 거예요.
어, 그래서 저기 다 양해를 구해갖고 한 할머니한테 몰아주지 않고 사 등분해서 주, 예.
음, 쪼개주는 거지.
그 미안해 죽겠네 그러시더라고. 왜요? 그랬더니 아, 주면서 미안하대. 왜 그러냐고 최근에 물어봤더니 폐지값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너무 떨어져가지고 주면서도 미안하네 그러시는 거예요.
폐지값 너무 떨어졌어요, 지금. 폐지가 지금 저, 뭐, 뭐, 저 이렇게 눌러가지고 압축해서 창고에 있는데 더 이상 쌀 데가 없대.
예, 경기 안 좋으면 종이 안 쓰니까.
그러니까, 음, 하여튼 좀, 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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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, 이 노인 회장님은 좀 반성하셨으면 좋겠고요.
예. 참 그러네요. 좋은 분 많으세요. 예. 아예 안 돼요. 이 회장님 이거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
예. 두 번째 이슈 가볼까요?